수행을 하려면 완전 비워야 돼, 비워야 돼, 일단. 비워야 채워지죠. 그건 어디든지 마찬가지예요. 무슨 뭘 하든지, 뭘 배우든지 다 빈 그릇으로 가야 되는데 이미 다 채워가지고 가면 하나도 못 건지는 거예요. 자기하고 이제 안 맞을 수가 있어. 안 맞는 것은 자기 에너지 상태가 그 정도거든요. 자기 감정 레벨, 업장 레벨이에요. 그 업장 레벨. 어디 부딪힌다. 그걸 부딪히고 그걸 공부로 생각해야 된다고. 감정이 안 좋을 수도 있어. 뭐 동료끼리도 그렇고 새로운 사람들끼리 만나는데 딱 맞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원래 안 맞는 게 사바세계의 특징이에요. 갈등과 번뇌와 뭐 이거 원래 사바세계의 특성이 그러기 때문에 인간으로 왔거든요. 사랑하는 사람과 떨어져 살아야 될 고통도 있지만 미운 사람과 같이 살아야 되는 그런 고통도 있는 거거든요. 생로병사 그 고통도 있지만 그래서 이제 그걸 받아들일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어디 단체 가가지고 보면은 자기하고 좀 안 맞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은 자기 문제인지를 몰라요, 그걸. 그게 자기가 있기 때문에 나타나는 거거든요. 여기 아니면 배울 게 없나 그렇게 이제 나간단 말이죠. 그런 경우도 많고 또 이미 자기는 다 안다고 생각해. 좀 공부를 많이 했기 때문에. 그래서 배울 게 없다고 또 한 사람도 있고 또 에고가 이제 에고 때문에 그런 사람도 있고 에고 동료들 간에 들은 갈등이라든가 그것 때문에 못한 사람도 있고 일단 결국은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편하게 된다고 갈등이 해소되니까 업장이 없어지니까. 근데 그걸 못 견디는 거예요. 수행도 마찬가지거든요. 이제 수행도 보면 기초사가행을 하는데 오체투지 10만 번 하기가 쉽지 않죠. 그렇죠? 도중에 뭐 포기한 사람이 한 90% 돼. 한 10%만 이제 살아남아요. 다 뭐 하면 좋겠지만 다 포기한다 중간에서. 그러면은 또 그게 또 뭐 한 세대만 여러분이 놓쳐볼 게 아니고 엄청난 세월을 낭비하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기회가 왔을 때 딱 잡아야 되는데, 그렇죠? 뭐 도전이 있으면 극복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극복의 도전 목표를 세워가지고 자기가 맞추고 내리고 해가지고 정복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야 하나하나 이렇게 정상을 점령해 가는데, 어려움이 생기면 그냥 포기해버려, 그냥. 다음 생에 와서 해야 되겠다. 그 다음 생에서 하는 것은 불가능해요. 임파서블.
그거 아셔야 돼. 다음 생이라는 것은 여러분 생각도 하지 마세요. 다음 생에 인간으로 올 가능성은 뭐 0. 몇 퍼센트도 안 돼요, 여러분들은. 일반 평범한 사람으로 살아가지고 인간으로 태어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 보면 되는 거예요. 인간으로 다시 올 수 있는 사람들은 보살 정도 돼야 오는 거예요. 보살. 거의 불가능하다 보면 된다. 이제 새로 시작하신 분들도 있고 기존에 있는 분도 있는데 항상 차원을 낮춰야 돼. 에너지도 탁 떨어뜨리고 완전히 낮은 차원에서 교육을 받아야 그게 이제 그대로 흡수가 되고 성장이 있어요. 그게 안 돼가지고 못 한단 말이지. 그게 안 돼가지고. 처음에는 안 맞으니까 그냥 딱 입 다물고 다니는 거예요. 그냥 다른 사람 얘기도 하지 말고 부딪히니까 딱 입 다물고 다니. 누구 얘기하면은 또 무슨 썰기 다잖아. 어디든지 마장이 있게 말이지. 마장으로 작용할 수도 있다고. 처음에는 딱 얘기도 안 하고 식사도 같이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하고. 그게 처세술이야. 그래 딱 적응해가 하는 거예요. 자기만 공부하는 게 일단. 그러다가 이제 조금씩 마음 열고 해야지. 처음부터 막 그냥 그 에고끼리 이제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나온단 말이지. 그게 끌려가가지고 공부를 못하는, 포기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 이런 수행단체뿐만 아니라 어디든지 마찬가지예요. 어디든지. 뭐 사찰에 가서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 교회도. 원래 아, 그런 곳이 원래 사바세계구나. 그거 있기 때문에 우리가 수행하는 거잖아요. 그걸 극복하려고. 다른 데서는 안 되는 게 있는 데서 여러분들이 깨달음이 있는 것이지 다른 데서는 없어요. 조금 아는 사람들이 더 문제야. 아예 모르는 사람들은 새롭게 시냅스를 이렇게 구성하기 때문에 <laughs> 전문가가 될 수 있고 계속 발전이 가능했어요. 기존에 좀 아는 분들 있잖아요. 이거 안 내려놓으면 큰일 나. 이것 때문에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이 시냅스가 미네랄이 뚜껑이 돼 있어가지고 안 받아들여져. 그게 이제 진리로 딱 인식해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힐링도 마찬가지고 조금 배웠던 사람들은 10년이가 20년이 지나든 똑같은 수준이야. 새로운 기술을 받아들일 줄 몰라. 그게 최고니까. 자기가 배웠던 게 무의식에 이제 각인 돼버렸어, 이미. 시냅스가 미엘린이 다 구성되어 있단 말이에요. 처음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배웠던 사람들은 다 그 수준이 높아졌어요. 최고의 그 달인이 이제 그 전문가가 되면은 홍보 안 해도 막 사람들 줄 서서 오게 돼 있어요. 이런 마음, 수행도 마찬가지고 공부란 것은 지식을 통해서 이렇게 습득하는 것도 있지만 다운로드 받는 게 더 많아요. 다운로드 받는 게. 수행은 특히 그래. 그는 대공, 적공, 급공이라고 그런다고. 공이 그냥 다운로드 받아버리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그 마음의 자세에 따라서 되고 안 되고 하는 거예요. 그게 마음의 자세에 따라서 공을 받고 안 받고, 공을 받았다가도 공을 다 뺏겨버리는 경우도 있어.
다 날아가 버려, 공이. 왜 그럴까? 이게 에너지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 그 사람의 마음 상태에 따라서 뭐 잘 되다가도 가피도 받고 잘 되다가도 어느 순간에 싹 뺏겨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또. 그 사람 마음 상태, 에너지라는 건 신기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수행한 사람들 항상 접공태라고, 접공. 공을 접한다 이 말이에요. 공을. 공을 접할 때는 뭐 말만 접한 게 아니고 에너지도 접한 거예요. 그래서 손을 딱 이렇게 넣어가지고 무릎에 딱 앉아놓고 힘을 쭉 빼고 이런 자세로 이렇게 강의를 드려야 된다고. 그러면은 그게 접공태라고 그래요. 기치료로는 중점적으로 물론 하겠지만 기치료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공을 받을 수 있는 자세, 수동적인 집중이라고 그러죠. 그게 돼야 기치료도 되고 뭐가 되는 거예요.